이천이십 년 칠월에 시행한 ITQ엑셀 기출문제 A형 제이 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제일 작업 시트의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 영역을 복사해서 제이 작업 시트의 비투 셀에 붙여 넣습니다. 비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블럭을 잡아주고요. 컨트롤 버튼 누르고 C를 누릅니다. 이 작업으로 이동하고요. 비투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 옵션에서 원본 열너비 유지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조건 일 번 목표값 찾기를 해보겠습니다. 비십일에서 지십일 블럭을 잡아주고요. 홈 탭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줍니다. 한국 카드 사이 가입 평균 입력을 했고요. 블럭을 잡아줍니다. D average 함수를 사용해서 한국 카드사의 가입자 수 평균을 구해보겠습니다. 에이치 십일 클릭, 수식 입력줄로 이동, D average 가로 열고요. 데이터베이스는 카드사 이투부터 가입자 수 에이치 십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필드는요, 계산하고자 하는 필드에 필드명, 가입자 수를 클릭해 주고요. 조건은 카드사가 한국 이투, 이쓰리를 블럭을 잡아줍니다. 엔터 쳐주고요. 한국 카드사의 가입자 수 평균이 만 칠천오백이 되려면 라이크 펀 퍼플이 가입자 수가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 십일을 클릭, 상단 데이터 탭에서 가상 분석 목표값 찾기를 클릭을 합니다.
수식 셀은 에이치 십일이고요. 찾는 값은 문제의 조건을 보시면 만 칠천오백이라고 되어 있고요. 값을 바꿀 셀은 라이크 펀 퍼플이 가입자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이크 펀 퍼플 가입자 수 만 오천칠백이십을 클릭, 확인을 눌러줍니다. 홈 탭에서 쉼표 스타일 해주고요. 다음은 고급 필터 해보겠습니다. 관리 코드가 V로 시작하거나 연회비가 오천 이하인 자료의 카드명 프로모션, 카드사 포인트 적립률 데이터만 추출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건 범위는 비 십사, 복사 위치는 비 십팔입니다. 자, 관리 코드를 클릭해 주고요. 컨트롤 버튼 누르고 연회비 클릭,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조건 범위는 비 십사 오셔서 컨트롤 V 해주고요. 관리 코드가 V로 시작하거나 연회비가 오천 이하인 자료라고 했습니다. 다음은 카드명 클릭, 컨트롤 버튼 누르고요. 프로모션, 카드사, 포인트 적립 비율을 클릭합니다. 컨트롤 C를 누르고요. 비 십팔 복사 위치 비 십팔을 클릭하고 컨트롤 V를 누릅니다. 비 투부터 에이치 십까지 블럭을 잡아주고요. 데이터 탭에서 고급 필터의 고급을 클릭, 다른 장소 복사 선택, 조건 범위는 비 십사부터 씨 십육이 되고요. 복사 위치는요, 그렇습니다. 비 십팔부터 이 십팔이 됩니다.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목표값 찾기 및 필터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렬 및 부분합 풀어드리겠습니다.